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 일과 가정이 양립할 수 있는 보육 환경을 조성하는 건 기업의 중요한 책무라고 할 수 있는데요. NH농협은행이 직원들의 육아 부담을 줄이기 위해 통합 IT센터 내에 어린이집을 열었습니다. 지난 21일 경기도 의왕 통합 IT센터에서 직장 어린이집인 NH 새싹 어린이집 개원식이 진행됐는데요. 보육실과 조리실 등을 갖춘 연면적 1,092.1제곱미터의 공간에 만 1세에서 5세까지의 영유아 98명을 수용해 직원들의 육아 부담을 한층 덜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며 개원식을 함께한 이경섭 은행장은 통합 IT센터를 돌며 현장 경영을 실시했는데요. IT 전환 구축 종료 보고를 받고 건강한 농협은행을 주제로 특강을 여는 등 올해 목표 손익을 반드시 달성할 것을 다짐했습니다.